안녕하세요. VitalAire 양압기를 사용하기에 앞서 구성품과 각 장치의 기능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VitalAire 양압기는 본체와 가습기, 그리고 어댑터와 전원 케이블, 튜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앞면에는 전원, 설정, 가습 조절 등 모든 기능을 제어하는 화면이 있습니다. 튜브는 양압기 앞면 중앙에 있는 연결부에 꽂아서 사용합니다. 오른쪽 아래에는 수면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에스디카드가 들어 있습니다. 뒷면에는 필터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아래에는 전원을 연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기 뒷면 윗부분에는 이동할 때 사용하는 손잡이가 있습니다. 기기 본체와 가습기를 연결합니다. 어댑터와 전원 케이블을 연결합니다. 어댑터를 본체 뒷면의 전원 단자에 연결한 후 전원 코드를 콘센트에 꽂아줍니다. 튜브를 양압기에 연결합니다. 튜브에 마스크를 연결합니다. 마스크와 튜브 분리 시 연결 부위를 잡고 꺾어서 분리해줍니다. 분리 후 튜브 끝에 마스크 부속품이 남아있지 않은지 확인합니다. 양압기 화면을 통해 사용시간, 가습량, 실시간 압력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중앙에 보이는 버튼은 치료 시작 및 종료를 할 수 있는 전원 버튼입니다. 화면 좌측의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 가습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화면 우측에 있는 줄 세 개 모양의 버튼은 기기의 각종 설정을 바꿀 수 있는 메뉴 버튼입니다. 이상으로 VitalAire 양압기 구성품 설명 및 연결 방법을 안내드렸습니다.